그래서 그런 경험 디자인하고 서비스 디자인이라는 게 이렇게 굉장히 많은 부분 중첩이 되고, 그 다음에 좋은 서비스하고 나쁜 서비스를 나누는 것도 결국에는 서비스를 갖다 제공하는 사람과 서비스를 갖다 받는 사람들의 경험이 진정한 경험에 가깝냐 가깝지 않냐를 가지고서 좋은 서비스와 나쁜 서비스를 갖다 우리가 나누어서 어, 설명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좋은 서비스라는 걸 갖다가 아, 생각하는 그 제일 중요한 조건들이 한 네 가지 정도가 있어요. 그 네 가지를 갖다가 아, 하나씩 보게 되면 제일 첫 번째는 유용성이라는 거예요. usefulness라는 거예요. 그게 아까 fulfillment하고 연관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용성이라는 거는 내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해당되는 서비스를 갖다 사용을 했는데 그 서비스가 나에게 일관성 있게 그런 목적을 달성할 수 있게 해줬느냐. 이게 유용성을 어, 측정하는 어, 중요한 평가 기준이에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이제 핵심적인 얘기들은 어, 내가 기대하고 있던 가치 그 이상을, 두 번째 핵심적인 키워드는 일관성 있게 나한테 제공해 주었느냐. 그래서 내가 이 서비스를 사용할 때 그런 불안감이 없이 이 서비스는 나에게 항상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또는 그 이상의 가치를 일관성 있게 제공해 줄 거라고 생각하게 만들어 주는 것. 이게 유용성인 거예요. 이런 서비스들 어, 가만히 생각해 보면 꽤 많이 있죠. 어, 예를 들자면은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일관성 있는 서비스 중에 하나는 우리 아파트 어, 밑에 있는 그 뭐죠? 체련장 어, 서비스 같은 경우 나는 굉장히 일관성이 있어. 그 무슨 일관성이 있냐면 항상 내려가면 경비 아저씨가 여섯 시에 문을 열어줘요. 그럼 여섯 시서부터 일곱 시까지는 매일 땀 뻘뻘 흘리면서 운동할 수 있는 그런 어, 뭐 환경이 있어요. 근데 막 어, 그게 내가 어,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걸 갖다 한 번도 어, 내려갔다가 문 안 열렸으면 어떡하지? 또는 아, 한 번도 아, 이건 내가 내려갔다가 운동 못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가끔 가다가 이제 그 전날 술을 많이 마시면은 어, 내려가 가지고 아, 오늘 그랬는데 어저께 어저께 집에 일찍 들어갔는데, 집에 일찍 들어갔는데 우리 와이프가 악마의 꼬임으로 와인 한잔 하고 자자고 그래가지고 그 순두부하고 저 그거 하고 밤 열 시인가에 먹기 시작해가지고 열두 시에 다 먹었거든. 그랬더니 엄청 배가 불러가지고 <laughs> 아, 아침에 새, 새벽 다섯 시 반, 새, 새벽 뭐 내 보통 일어나는 게 한 네 시 반에서 다섯 시에 일어나는데 배가 하나도 막 이렇게 고프지가 않은 거예요. 그리고 또 이, 막 이렇게 배가 너무 부르니까 내가 운동해야 될 때가 언젠지도 까먹고 그래서 조금 늦게 내려갔어요. 조금 늦게 내려갔는데 그러더라도 내려가면서도 아, 네, 이 짐이 문이 안 열려 있으면 어떡하지? 또는 내려갔었을 때 불이 안 켜져 있으면 어떡하지? 뭐 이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관성 있게 나한테 믿음을 주면서 내가 원하고자 하는 그런 가치를, 어, 일관성 있게 제공하고 있는가. 이게 유용성이라고 하는 제일 첫 번째, 어, 그, 그 구체적인 척도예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서비스 디자인 교재들을 갖다가 보면은 여기에 있는 요 질문 리스트처럼 이런 질문 리스트를 갖다가 각 서비스에 대해서 쭉 해요. 서비스는 항상 이용 가능한 상태이냐, 서비스를 사용할 때 다른 추가적인 자료나 지식 없이 그대로 진행할 수 있느냐, 그리고 서비스를 사용하기 위해서 별도로 필요한 도구가 혹시 있느냐, 그리고 서비스가 지속적으로 같은 수준의 경험과 믿음을 나한테 제공해 주느냐, 그 다음에 그런 일관성 있게, 어, 이런 과정이 제공되고 있고 그런 일관성을 내가 어떻게 측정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이 서비스 디자인, 어, 협회에서 만들어낸 척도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저 서비스가 일관성이, 아, 유용성이 있다 없다 라고 하는 거는 이 척도에 대해서 칠 점으로 전혀 그렇지 않다 그렇다 해가지고 체크를 해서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 아, 이 서비스가 유용한 서비스인지 그렇지 않은 서비스인지를 갖다가 우리가 측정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좋은 서비스는 사용성이라고 하는 기준이에요. 이거는 영어로 usability라고 하는 거고요. 지금 아까 아, 여러분들이 봤던 진정한 경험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역시 value하고 관련되고 또, 어, 관계성하고도 관계되는 그런 척도예요. 그러니까 이건 사용성이라는 건 한마디로 얘기하면 가치를 주기는 주는데 앞에서 유용성에서 그 가치를 내가, 어, 갖기 위해서는 얼마나 노력을 해야 될까? 그런 점을 갖다가 집중적으로 보는 게 사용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아, 내가 어떤 서비스를 갖다 사용했다. 근데 그 서비스가 나 아주 무지하게 열심히 노력하면은, 어, 그 나한테 원하는 결과를 주기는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 내가 들여야 되는 노력이나 시간이 너무 많이 든다.
그렇게 되면은, 어, 그, 이 실제 그 서비스의 유용성도 큰 타격을 받게 되죠. 그래서 사용성이라고 하는 것도 이런 좋은 서비스인지를 측정하는, 평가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 돼요. 그리고 이런 사용성을, 기존에 있는 서비스의 사용성을 높임으로써 좋은 서비스를 만들어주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여기에 있는 이 질문들이 그 해당되는 서비스가 사용성이 높은가 그렇지 않은가를 측정하는 질문 문항들이에요. 경험을 했을 때 얼마나 수월하다고 생각하고 최소한의 설명만으로도 해결책을 충분히 찾을 수 있었고, 내가 서비스를 사용하면서 선택하는 사양들이 간단 명료했고, 그리고 실제로, 어, 이 서비스가 고객의 요구를 갖다 예측하고 적당한 시점에 알맞는 방법으로 나한테 반응했고, 그 다음에, 어, 내가 서비스를 사용해서 얼마나 통제할 수 있었고, 이게 딱 나한테 맞는 맞춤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있다고 생각하는지, 이런, 어, 요소들이, 에, 모여져서 이런 좋은 서비스의 사용성이라고 하는 측면을 갖다가 결정을 해요. 그 다음에 아까 봤던 처음과 끝을 명확하게 구별할 수 있다라는 거에 연관되는 척도가 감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사람들이, 어, 그 처음과 끝을 갖다 통해서 나한테 지각적으로, 감각적으로 아, 나는 그 서비스가 내 기억에 참 많이 남는다 라고 하기 위해서는 이런, 어, 그때 의도하고 있는 그런 감성을 갖다 나한테 제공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세브란스 꼭대기에 올라가면은, 아, 그 올라간 순간과, 아, 내려온 순간을 갖다 충분히 잘 기억하고 있으면 그때의 감성은 아우, 굉장히 흥분되고 짜릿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좋은 서비스라는 걸 갖다가 확인할 수 있는 세 번째 요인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서비스를 통해 경험한 것에 대해서 좋았거나 나빴던 얘기를 다른 사람들하고 얼마나 많이 공유하고 있는지, 그리고 놀랄 법한 그런 기억에 남는 순간들이 존재하는지, 그리고 서비스를 이용하는 동안 모든 접점에서 유사한 경험을 갖다 할 수 있고 그런 접점들이 오프라인이나 온라인에서 일관된 경험을 할 수 있는지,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얼마나 감성적으로 충실한 그런 서비스를 사용하느냐 하는 걸 갖다 척도를 하는 거고, 이러한 척도들을 가지고서, 어, 처음부터 끝이 명확하게 기억에 남는 그런, 어, 경험을 갖다 할 수 있다. 이런 경험은 뭐가 있을까? 감성. 최근에 들어서 아주, 어, 명확하게 해당되는 감성을 느꼈던 경우. 나는 제일 좋은, 어, 것 중에 항상 갈 때마다 좋은 게 명동성당에 일곱 시 미사가 있어요. 명동성당 일곱 시 미사가 있는데 보통 이제 뭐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해가지고 쭉 매 시간마다 미사가 있는데 특히 일곱 시 미사가 첫 미사인데, 그래서 첫 미사가 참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이렇게 새벽에 성당에 들어가면은 그 딱 들어가는 순간에 느껴지는 청량함 같은 게 있어요. 그런 청량함 같은 게 있어서 아, 그 성당 처음 들어갔을 때를 갖다 딱 하고 나올 때는 여덟 시니까 배가 고프거든. 그래서 아, 배, 빨리 배고픈데 집에 가서 밥 먹어야 되겠다 생각하니까 또 기억이 잘 남아요. 그래서 들어갈 때 청량하게 들어가고 나올 때 빨리 나와서 깨끗하게 나가고 하는 그런 점에서 나는 시구, 아, 저 우리, 아, 성당, 새벽 성당, 아, 참 좋아하고, 아, 또 그런 감성을 내가 좋아하는 경험 중에 하나는 일요일 열 시에 미술관 가는 거 되게 좋아요. 일요일 열 시에 미술관을 가면은 일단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없고, 특히 이제 좋아하는 데가 어디냐면은 여기 그 덕수궁에 있는 서울 시립미술관이 있어요. 서울 시립미술관을 가면은 그 열 시쯤에 이제 문 열면서 커피를 내려요. 그러니까 딱 그 시간쯤에 딱 들어가면은 사람도 별로 없는데 커피 냄새가 쫙 나고 그러면 굉장히 좋아요. 그 일요일 아침이 주는 여유로움, 어, 그리고 푸근함, 어, 이런 걸 갖다가 느낄 수 있고, 어, 나올 때에도 뭐 한 열 시에 들어갔다 보통 한 대부분 한 열한 시쯤 나오는데, 열한 시쯤 나오게 되면은 또 나올 때 그 기분도, 어, 일요일 오전이 주는 그런 기분, 푸근함 같은 게 일관성 있게, 특히 나는 그 시립미술관이 참 좋아요. 그래서 그런 기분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것도 굉장히 좋은, 어, 서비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네 번째 조건 중에 하나는 의미성이에요. 의미성이라고 하는 거는 앞에 있었던 세 가지하고는 약간 좀 차원이 다른, 어, 그런, 어, 척도이고, 최근 들어서 중요도가 점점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그런, 어, 척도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거라고 하-, meaningfulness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내가 어떤 서비스를 갖다, 어, 만들었을 때 그게 그 서비스를 갖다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본인의 예, 소중함을 느끼게 해주고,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사회적인 가치를 얼마나 제공할 수 있는가. 사실 우리가 먹고 사는 거 바빴을 때는 이 척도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는데, 최근에는 어, 이 의미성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척도가 사회적인 가치하고 함께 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서비스가 고객을 얼마나 소중히 대했고 서비스를 통해서 어딘가에 속해 있다는 느낌을 받고 서비스를 통해 다른 고객들과 연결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아까 얘기했던 우리 그 주변 환경이나 주변 사물들과의 조화를 의미를 하는 거고, 어떤 서비스가 올바른 서비스라고 생각하고 그 서비스가 고객들과의 약속이나 그 약속을 지키려고 얼마나 노력하고 있고 어, 서비스가 어떤 행동이나 행위를 통해서 믿음을 갖다가 어, 증명했느냐. 이러한 것들이 그 의미성이라고 하는 걸 갖다가 어, 나타내는 굉장히 중요한 척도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보게 되면은 여기 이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가 그 아이디오에서 했던 에, 서비스인데, 이런 서비스를 갖다가 보게 되면은 이게 아프리카 여기에, 근데 이거 아마 들어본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냥 설명만 간단하게 하자면은 이 그 인도하고 아프리카 거의 비슷하다고 그러는데, 여기서는 이 물, 어, 이 동이를 갖다가 머리 위에다 올려서 물을 길러 가는 거예요. 우리 이 사람들이 물을 길러 가는데, 어, 이게 우물이 보통 한 두 시간 정도 떨어져 있대요. 그래서 걸어서 두 시간 가서 여기에다 물을 갖다가 지, 에, 길어서 다시 두 시간을 집으로 오는 거예요. 주로 새댁들이, 그러니까 며느리들이 이렇게 물을 길어 가지고 오는데, 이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이 뭘까를 고민을 했고, 혹시 들어본 사람 있어요? 방법이 뭐였는지? 이거 굉장히 유명한 케이스인데. 그 어, 어, 그래서 그때 방법이 뭐였냐면, 뭐하러 두 시간씩이나 멀리 그렇게 가가지고 물을 길러가서 길러오냐, 그러지 말고 니네 동네에 우물을 파줄게. 그래서 우리나라 그런 거 잘하잖아요. 엔지니어링 강하니까. 가가지고 그 동네 한가운데다가 걸어서 일 분만 가면 되는 데다가 우물을 파줬어요. 그래서 깨끗한 물이 계속 넘치게. 대성공 아니야? 그러니까 굉장히 가까운 데에다가 그 우물을 파가지고 뭐 아주 쉽게 깨끗한 물을 언제든지 마실 수 있게 해줬으니까. 근데 이게 성공이 아니라 아주 엄청난 실패였다는 거예요. 왜 실패였을까?
깨끗한 물 지러 가는데 두 시간이나 걸려서 갔다 왔다 해야 되는데 오 분 만에 지, 물 길러 갔다 올 수 있게 해줬는데 물 퀄리티도 무지하게 좋은데 깊은 곳에서 파서. 근데 실패인 이유는? 여기 혹시 결혼한 사람 있어요? 아, 아, 우리 그 신혼이에요? 예. 시댁하고 같이 산, 살아요? 따로 떨어져 살아요? 예. 시댁하고 같이 산다면 가장 소중한 시간이 언제일 것 같아요? <laughs> 예. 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집 앞에다 바로 우물을 갖다가 파줬더니, 어, 이 우물이 없을 때는 가는데 두 시간, 오는데 두 시간을 비슷한 연배의 세댁들끼리 수다 떨면서, 어, 합법적으로 다섯 시간을 시댁에서 멀리 떨어져 있을 수가 있었었는데, 앞에 코앞에다가 우물을 갖다가 파놓으니까, 어, 뭐 다른 핑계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항상 그 앞에 있어야 되고, 그래가지고 밤마다 아침마다 가면 우물에 막 오물이 있고, 그 막 우물에 뭐 그 심각한 훼손이 돼 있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고민이 뭘까 하다가, 아, 이거 우리가 솔루션을 잘못 잡았구나. 그래서 그 두 시간을 왔다 갔다는 하게 만들되 그 과정에 목에 디스크나 이런 게 안 걸리게 이렇게 간편한 통으로 만들어서, 어, 굉장히 로우텍이지만, 어, 저런 통을 갖다 하나씩 줬어요. 그래서 저걸 갖다가, 어, 그 길도 없는 곳에 이렇게 끌고 다니기 쉽게 바퀴도 잘 설계를 해서 저렇게 만들어 놨더니 사람들이 너무 기쁘게 두 시간 동안 저거 끌고 갔다가 <laughs> 두 시간 동안 아우 힘들어 죽겠어요. 막 너무 더워요. 막 이러면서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 좋은 서비스라고 하는 거는 그 사회의 어떤 meaning을 제공해 줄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런 meaningful한, 어, 서비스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그래서 워크샵 이는 유용성, 사용성, 감성, 의미성 이 각각의 가장 좋은 사례는 어떤 게 있었고 가장 나쁜 사례는 어떤 게 있었을까를 한번 보는 거예요. 네, 우리가 이제 지금 강의 시작한 지 한 시간이 됐으니까 십 분만 쉬었다가 십 분 후에 만나서 이 두 번째 워크샵을 진행을 할 텐데, 그때는 지금 팀 있는 사람 말고 다른 팀 있는 사람들하고 앉아서 시작을 할 겁니다. 자, 지금 다섯 시 일 분이니까요. 다섯 시 구 분에 다시 만나서 자리 이동하고, 그, 아, 자리 이동 먼저 합시다. 자리 이동 먼저 하고, 어, 다섯 시 십 분에 시작합시다.
이때 점심시간
자, 그러면은, 어, 우리 휴식 시간 마치고 요번에 새로, 어, 이렇게 같이 자리에 앉은 사람들하고 같이, 어, 각각의 아이템에 대해서 한 번만 생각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유용성 관련해서 여기 체크리스트를 갖다 위에다 올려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했을 때 각, 어, 지금 같이 앉아 있는 사람들끼리 서비스를 하나만 선택을 한 다음에 그 서비스의 가장 유용성이 높은 사례를 하나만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아, 이러니까 정말 유용성이 높았다. 그, 어, 여기 체크리스트를 갖다 보면서, 어, 생각을 같이 해보면은 아마 네 사람이니까, 어, 각각 하나씩 제시하면 그 중에서 하나 정도 가장 높은 점수를 얻는 게 있을 거예요. 칠 점 척도로 생각을 해봐도 좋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분 남았어요. 유용성. 오케이. 자, 거기까지 하고요. 자, 우리 각 팀에서 지금 얘기하면서, 야, 다른 사람이 얘기했는데, 본인이 얘기 안 했어도, 다른 사람이 얘기했는데, 참 그거 유용성에 있는 이 기준을 갖다가 잘 맞추고 있는 것 같다. 한, 한 사람, 한 팀만 추천해 줄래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저는 김예은이라고 하고요. 어, 저희가 한 거는 에이아이 어시스턴트 중에 제일 저희가 유- 유용하게 많이 쓴 게 구글 어시스턴트가 있고 그 빅스비 시리즈가 있어서 저희가 항상 이용 가능한 상태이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뭐 저희 팀원들 중에서도 핸드폰이 이제 잘 어디 있는지 막 물어본 사람 못 찾을 때 그냥 빅스비 같은 경우는 그냥 Hi Bixby 이렇게 하면은 띵
아, 핸드폰 찾는 정도로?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얘가 실행, 물론 핸드폰이 꺼지면은 안 되겠지만 저희가 뭐 계속 핸드폰이 꺼질 일은 없잖아요, 요즘 시대에. 그래서 일관성을
이상하다. 난, 난 자주 꺼지는데. <laughs>
그래서 근데 이 친구가 뭐 다 알려줄 거는 뭐 날씨 어떻냐 이런 거 다 알려주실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경험과 믿음을 다 가지고 있는.
음, 좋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빅스비를 가지고 또는 구글 어시스턴트를 가지고 유용한 서비스라고 하는 기발한 아이디어를 낸 거예요. 지금 대부분 사람들이 정말 쓸모없는 서비스라고 그러는데 핸드폰 찾는 서비스로는 정말 기가 막히게 일관성 있고 어, 정말 유용하네요. 예. 그 아, 에이아이 서비스, 에이아이 스피커 같은 경우에 최근 들어서 이제 많이 좋아지고 정말 이제 점점 더 좋아지긴 하겠지만 이제 가장 큰 지금 사실 불편 사항 중에 하나가 유용성 측면이에요. 그래서 예, 이게 우리가 어, 노래를 갖다가 틀거나 어, 일기예보를 갖다 듣거나 뉴스를 듣거나 하는 것 외에 조금 더 의미 있는 그런 가치를 제공해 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가치를 제공하기가 어려워서 에이아이 스피커 회사들이 되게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그 우리나라에 있는 회사들이나 외국 회사들이나 마찬가지로 지금 그, 어, 에이아이 회사들, 가전 회사들이 이렇게 목표로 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가정의 거실을 점령하는 회사가 그 헤게모니를 잡, 어, 잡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물론 자동차 안에서 돌아갈 수도 있고 뭐 침실에서 돌아갈 수도 있고 어, 저기에서 어, 화장실에서 돌아갈 수 있지만 제일 크게 에, 비중을 두는 게 어떤 서비스, 어떤 기기가 일반 가정의 그 거실을 장악할 거냐를 갖다가 되게 에, 그 아주 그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아무래도 집에 가서 제일 오래 있는 시간, 깨어 있을 때 오래 있는 시간이 거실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거실에 줄 수 있는 유용한 서비스들이 뭘까? 에이아이 스피커 같은 거 통해서 할 수 있는 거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어, 고민 되게 많이 하고 있어서 관심을 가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우리 두 번째 사용성. 사용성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얼마나 쉽고 편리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어, 경험이 수월하고 최소한 설명만 있고 간단하고 명료하고 그 다음에 적정한 시점에 나에게 딱 맞는 그런 서비스였다라는 거 어떤 경험이 있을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 분 동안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케이. 자, 우리 사용성 측면에서 아, 이야기 나누면서 아, 이건 정말 편리하게 만들었다. 특히 접근성이라든지 어, 그 설명, 추가적인 설명도 필요 없고 또 내가 충분히 예, 이해하고 통제할 수 있고 또 그리고 나에게 이렇게 딱 맞춰서 customize 되는 그런 특성이 굉장히 강한 서비스였다. 자, 혹시 그런 서비스 같은 팀의 멤버가 얘기했던 케이스. 다른 팀, 여기는 아까 했었고, 자, 다른 팀은? 음.
저희는 그
카톡에 돈 보내기 기능이 정말 네, 돈 보내기 기능이 그냥 저 예를 들어서 돈을 소액을 친구들한테 보내야 될 때 같이 밥을 먹고 돈을, 돈을 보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은데 친구들이랑 카톡방에 되게 쉽게 돈을 보낼 수도 있고 그래서 그 별다른 설명 없이 그냥 버튼 하나만 누르면 오천 원, 육천 원 이렇게 보낼 수 있는 게 굉장히 편의성이 높다고 느껴졌어요.
카카오톡에 돈 보내기. 어. 음. 음, 음. 그래요. 그래서 요새 그 payment를 그런 식의 payment를 갖다 진행하고 있는 서비스들이 굉장히 어, 최근 들어서 많이 나왔죠. 예. 그리고 그 이제 그런 서비스들을 갖다 다 합쳐서 우리가 핀테크 서비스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랩에서도 지금 그런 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 특히 이제 서비스 디자인이 굉장히 필요한 분야주가, 분야 중에 하나가 사실은 핀테크 쪽이에요. 파이낸스 쪽. 근데 파이낸스 쪽이 굉장히 규제가 많아요. 규제가 많아서 이제 보통 우리가 어떤 서비스를 할 때에는 별로 그렇게 규제에 대한 어, 염려를 갖다 덜하지만 이 핀테크 속 financial한 transaction이 involve가 되어 있는 그런 서비스들은 규제에 대한 그런 어, 어려움이 되게 많아서 아주 중요한 것 중에 이제 여러분들 중에 혹시 그 financial한 서비스를 갖다 해보고 싶은 사람들은 규제 샌드박스 제도라는 게 있어요. 올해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게 뭐냐면 이런 그 핀테크나 이런 서비스를 하려고 그러는데 규제가 너무 심하거나 또는 아무런 기준이 없어서 서비스가 안 되는 분야, 그런 분야를 갖다가 아, 금융위원회에다가 아, 신청을 하면은 그 규제를 풀어주거나 또는 기준을 만들어주는 작업을 지금 정부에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시점이 어, 특히 이제 여기 경영학과 학생들 같은 경우에 아, 파이낸스하고 연관되어 있는 서비스를 갖다 만들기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에요. 어, 어, 이런 테크놀로지도 많이 무르익었고 그 다음에 기술적인 규제도 많이 풀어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좋습니다. 세 번째, 우리 감성적인 측면에서 봤었을 때 어, 정말 놀랄만한 기억이 있고 그걸 통해서 아주 강력한 어떤 어, 감정을 느꼈고 그런 감정이 지속되어서 다른 사람들하고 많이 말을 갖다가 어, 나누는 그런 서비스를 갖다 경험한 적이 있을까? 자, 우리 또 오 분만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오케이. 자, 감성적인 서비스 우리 같은 teammate가 얘기했는데 너무 너무 좋더라. 추천 한번 해줄래요?
저희 조에는 박여영 씨가 추천해주신 아이디어가 저희는 에브리타임.
어, every time. 음.
그게 이제 첫 번째 항목에서는 이제 예를 들어서 김진우 교수님에 대한 수강 평들을 좋았거나 나빴거나 쓰는 대단히 그 부분은 맞는 것 같고, 이제 같은 예시로서 그런 수강평을 얘기했을 때 놀랄 법한 기억은 아 이게 좋아서 수강을 해야겠다 했는데 성적을 막상 받아보니 B가 나왔다 하면 그 측면에서 놀랄 법한 기억에 남는 순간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접점들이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제 그 안에서 이 수업을 들었던 사람들이 각각의 의견을 내면서 접점들이 연결되어 있다 생각했고, 마지막 항목은 이제 온라인 오프라인 일관된 경험. 이거는 뭐 에브리타임 내에서 책방이라던가 다양한 커뮤니티에서 이제 온라인에서 뭐 올라온 것들이 오프라인에서 일관되게 경험을 할 수 있게 이어지는 부분이 모든 면에서 맞아 떨어진다 생각해서 에브리타임을 꼽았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음. 자, 감성적인 서비스라고 하는 거는 우리 아까 제일 처음에 봤던 지각적인 측면에서 처음과 끝을 이해할 수 있다라는 철학적인 기초를 우리 서비스에다 가져온 거예요. 예, 서비스에다 가져와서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성 있는 그런 감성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것. 이게 좋은 서비스의 세 번째 조건이고요.